샬롬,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5장 27절로 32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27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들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인간 사회 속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특정한 한 사람, 특정한 한 그룹, 아니면 특정한 어떤 민족을 낙인을 찍고 혐오를 하는 경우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나치 독일의 유대인 혐오와 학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건 먼 과거의 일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 여러 나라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소위 마녀 사냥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한 개인에 대해서는 왕따를 시키는 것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그 확산과 강도가 훨씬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너에게 속해 있지 않다. 나는 구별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문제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종교적으로 죄인이라고 낙인이 찍혀 있는 하나의 부류가 바로 세리입니다. 세리는 매국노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세리는 로마의 명령을 받아서 세금을 거두어진 그 세금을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게 로마의 황제에게 보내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금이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쓰이는 것도 아닌데 그 당시에 90% 이상이 절대 빈곤에 시달리는 상황 속에서 이들에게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아주 중한 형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세리 중에는 정해진 세금만 걷는 것도 아니고 정해진 세금보다 몇 배가 더 되는 세금을 거두어서 백성들의 아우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세리들과 상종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이 제자들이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겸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지고 아주 강하게 힐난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에 직업상 불의를 눈 감고 지나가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정 직업만이 아니라 눈만 한번 질끈 감으면 눈앞에 이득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지요. 그때 양심의 가책이 생기기도 하지만 멈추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삶에 대한 회의감이 밀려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신앙을 가지고 있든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든지 간에 이러한 삶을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도 지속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는 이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분이 바로 그런 상황에서 결단하고 삶을 돌이켜서 삶의 상황에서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을 얻어야 하는 사람들의 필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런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우회하지 아니하시고 직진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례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가셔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에게 직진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나를 따르라고 하셨을까요? 그에게 간절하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 자리로부터 그를 구원해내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할 구원의 손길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과 단절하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낙인을 찍고 혐오의 감정을 만들어서 나는 거기에 속해 있지 않으니 나는 안심이다, 나는 너희들보다는 낫다라고 하는 우월감을 느끼면서 살아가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회하여서 지나가는 모습과 같은 것이지요. 분리한다고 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 분리에 있는 것이 아니고 거룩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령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분과의 동행함 속에서 감당하면 그 일이 거룩한 일이 되고 우리 자신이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분리로 인하여서 거룩함을 지키려고 하는 것은 율법적인 접근입니다. 그런데 은혜의 원리는 정반대입니다. 율법은 손을 잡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손대는 것을 부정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충만한 은혜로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 그 덮어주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죄를 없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도록 십자가 앞에 나올 수 있는 초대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은 강도 만난 자를 부정하다라고 낙인을 찍었지만 선한 사마리아인은 오히려 그를 손잡아주고 생명을 회복시켜주지 않았습니까? 복음은 이런 것입니다. 진정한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의 영이신 성령과 함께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에게 직진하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회하지 아니하고 피하지 아니하고 외면하지 아니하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구원이 필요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보내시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이런 복된 삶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들은 진정한 거룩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조금 나보다 못해 보이고 죄가 있어 보이는 사람들을 끊어내는 것만으로 우리 자신이 신실한 사람인 것으로 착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아니고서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장소에서도 우리는 구별된 삶, 즉 거룩한 삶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